네, 오늘은 십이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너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네 친구에게 주었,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 밭으로 몰아들여 그래서 곡식과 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낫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였느냐. 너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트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분명하게 깨닫고 오늘 마음 깊은 곳까지 그것이 새겨져서 내 삶에 영향을 좀 깊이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들은 말씀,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것 아니라 온종일 그 말씀이, 그 단어가, 그 문장이 이렇게 기억나지고 생각나져서 어, 내 삶을 이렇게 견인해가는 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이제 보시면 이제 삼손 이야기가 계속되는데요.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갔다. 이제 앞에 내용을 우리가 이제 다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인에게 어, 자기가 보기에 좋은 여자, 자기를 즐겁게 하는 여자, 그 여자에게로 이제 아내로 삼고 이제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수수께끼를 전, 어, 결혼 잔치 때 열었고 그 수수께끼를 못 맞추니까 어, 이제 내기에서 지겠다 싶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청년들이 어, 이제 삼손의 아내에게 이제 협박을 해가지고 그 답을 알아오게 하죠. 그리고 답을 이제 맞춥니다. 삼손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어, 내 암송아지, 내 아내로 바깔지 아니하였더라면, 이 말은 내 아내의 도움을 받지 않았다면 너희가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면서 이제 분노가 났습니다. 그리고 어, 정답을 알려준 자기 어, 그 아내에 대한 어떤 분노, 그리고 블레셋 그 청년들에 대한 분노, 이런 분노로 인해서 어, 이제 삼손이 어, 이제 떠났죠. 예, 그래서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되었더라. 그리고 삼손이 떠나고 나서 그 아버지는 어, 이제 그 삼손의 아내를, 삼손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가 삼손의 아내를 이제 자기 딸이죠. 예, 블레셋 청년에게 이제 시집을 보냅니다. 다시. 이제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요. 그러니까 얼마 후라고 할 때 이제 밀 거둘 때라고 하니까 이제 한 대략 오월이나 유월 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이 개월 전의 일이라고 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예측컨대 한 이 개월 전 일이죠. 아마 삼손이 그러니까 분노가 이제 사그라들고 다시 이제 아내를 데리러 온 거죠. 이제 빈손으로 올 수 없으니까 염소 새끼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이제 어떤 화해나 어떤 그런 어떤 용서의 의미를 가지고 염소 새끼를 가지고 아내에게 찾아온 것이죠. 어, 근데 제가 십오 장, 여기 십오 장 보기 전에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 삼손에게 그 정답을 알아내기 위해서 삼손의 아내가 막 울면서 어, 당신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한도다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삼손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에게 매어야 하는데 하나님에게 매이지 않고, 어, 이렇게 이방, 어, 우상 숭배하는 이방 여인을, 어, 사랑함으로 인해서, 어, 이제 그 여인에게 매이고 여인의 그 눈물과 여인의 이런, 어, 계속되는, 어, 그런 말로 인해서 삼손이 결국 이렇게 사실을 토로하게 되거든요. 이제 이러한 패턴은 들릴라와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죠. 들릴라와 있었던 일도 이렇게 무엇에 매어 사는지, 무엇이 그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조종하는지, 예, 이걸 참 주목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흔들고 조종하고 주장하는지, 아니면 사람의 말이 내 마음과 생각을 침투해서 그렇게 뒤흔들고 조종하는지, 무엇에 흔들리는지, 무엇에 매이는지 돌아보셔야 돼요. 어, 내가 어, 매이고 조종당하는 어떤 그 말, 그것의 종이죠. 그 사람의 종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매이고 거기에 내 마음이 흔들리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면 하나님의 말씀의 종이죠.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죠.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죄악을 사랑하고 사람의 말에 휘둘리면 그 사람, 그 죄의 노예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말, 말에 의해서 그 마음이 어, 이렇게 뒤흔들고 막 뒤흔들어지고 막 요동하고 움직이십니까? 하나님 말씀입니까? 아니면 사람입니까? 환경입니까? 무엇의 종인지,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는지를 이와 같은 것을 통해 알고 있, 알게 되는 것이죠. 삼손은 어, 그렇게 이 여인에게 매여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연약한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능히 예, 당신의 뜻을 이루셔서 어, 이제 큰 승리를 이제 주시게 되는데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예, 이런 삼손의 안타까운 모습을 계속해서 마주하면서 저는 뭘 보냐면, 어, 참 삼손은 형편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형편없는 삼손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어, 묵상할수록 하게 되는 거죠. 너무 사사들이 형편이 없어요. 오늘 이 삼손 볼 때마다 막 화가 나요. 왜냐하면 너무 답답하니까. 음, 막 여인에게 매이고 사사가 나실인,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고 또 이렇게 어리석은 막 분노 조절 장애 같은 모습 보이고, 이런 사사의 그 삼손의 나실인, 그냥 사사도 아니에요. 나실인인데 이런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그런 삼손을 일지라도 능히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어떤 그 신실하심과 그 하나님의 그 인내하심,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그런 하나님의 크심을 이렇게 대조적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어떤 삼손의 안타까운 모습이 계속될까요? 자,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장인한테 왔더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죠. 뭐라고 이제 이유를 대냐니까, 어, 너 집 나갈 때 그렇게 막 화를 내고 나갔길래 심히 내 딸을 미워한 줄 알고, 어, 이제 너, 이제 그게 파혼인 줄 알고, 어, 너 친구한테, 그 블레셋 그 친구한테 주었다. 어, 그러면서 갑자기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이게 참 반전인데, 그 내 딸 그 동생이 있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넌 대신해서 그 동생을 아내로 맞이, 맞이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굉장히 참 생뚱맞죠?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아버지는 딸을 거의 돈 취급하는데, 어, 이제 이렇게 됩니다. 결혼할 때 이미 그 이 딸한테 이, 이 장인에게 돈을 줬어요. 그, 그렇죠? 돈을 주고, 어, 그 딸을 아내로 맞이한 겁니다. 그런데, 어, 장인이 그 돈을 받고 나서 이제 마땅히 그 자기의 딸은 이제 삼손의 아내로서 정당하게 그 이제 몸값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다시 그 블레셋 사람에게 그 이제 시집을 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또 돈을 받았겠죠. 어, 자, 근데 이렇게 일을 해놓고 처리해놓고 이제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면 이건 또 어떤 일일까요? 어, 또 동, 그 이제 그 동생 몸값을 이제 내야 되는 거죠. 지참금, 결혼 지참금. 그러니까 완전히 이 그 돈독에 오른 장인이 아닌가. 어, 뭐 이런 생각이 좀 충분히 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니까 이렇게, 물론 이제 고대 근동의 그 여인의 인권이라고 하는, 여자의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 거의 없었으니까 이제 그런 면도 있겠지만, 이렇게 거의 돈으로 그 위기를 모면하고 돈으로 이렇게 그 사람을 팔고 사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죠. 물론 이제 그 고대 근동이 또 그러한 죄악된 문화 속에 있었고요. 삼손이 뭐라고 하냐면 여기에 분노를 감출 줄 모릅니다. 이제 화를 좀 풀고 왔는데 도로 화가 배로 배로 이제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 하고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여우를 삼백 마리를 잡아왔어요. 삼백 마리.
그리고 여우 꼬리를 이제, 이제 여우가 이렇게 두 마리가 있으면 그 꼬리를 이렇게 묶은 거죠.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는 이제 회, 회라고 하는 것은 여기 제가 풋노트 달아놨는데 흡수력이 강한 나무 막대기에 기름을 묻힌 그냥 이렇게 막대기예요. 예, 기름을 발라놓은 거죠. 여기다 이제 불을 붙인 겁니다. 그럼 여우가 이제 두 마리당 이제 한 회, 한 막대기를 붙였으니까 어, 여우가 삼백 마리니까 백오십 개의 어, 이제 회를 가지고 나무, 나무 막대기에다 이제 불을 붙인 거죠. 그리고 어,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그 여우들을 막 몰아가지고 이제 그 재산을 다 태워버렸어요. 엄청난 그 재산의 피해를 본 블레셋 사람들이 이거 누구냐, 이거 누구 짓이냐 라고 하니까 어, 삼손의 그 장인, 그리고 그 왜 이렇게 했냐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 친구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상황을 자초지종을 듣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치러 오는 게 아니라 그 장인하고 그 여인을 불살라 버립니다. 아마 이제 삼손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기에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그만큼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초인적인 그 힘에 대해서는 이 블레셋 사람도 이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공격을 못하고 그 여인과 그 아버지를 불태우죠. 이제, 이제 삼손이 이제 여기까지 오니까 이같이 행하였은즉 하면서 이제 더 이를 갈게 되죠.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계속 폭력이 폭력을 낳고 분노가 더 큰 분노를 낳고 이렇게 되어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예, 이제 이것이 삼손이 사사로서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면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해결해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에 폭발해서, 자기의 그 분노의 감정에 폭발해서 이제 움직이니까, 일을 막 진행하니까 그 폭발하는 감정이 계속 또, 어, 저쪽에서 폭발하고 이쪽에서 폭발하고 하면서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감정에 휘둘려서 감정에 끌려다녀서 어, 살아가면 안 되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이끌려 가야 되는데, 예, 자꾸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어떤 본능과 여기에 막 너무, 어, 쉽게 쉽게 휩쓸려 가는 것이에요. 너무나 무분별하게, 너무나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어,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그렇게 그 죄악을 향해서 내 육체의 정욕과 감정이 끌고 간 대로 끌려가는 것이에요. 예, 삼손 그 여인을 향해서 막 쾌락과 정욕과 또 이 분노의 감정에 막 휘둘려 가는 것처럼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내 모습, 내 모습 안에도. 자, 이러한 연약하고 참 안타까운 삼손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또 보게 되는데, 그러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제 원수 갚겠다 하고 나서 바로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죽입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할 때 이거는 관용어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파멸시키다 그런 뜻이에요. 철저하게 파멸시키다. 그래서 자기 장인과 딸을, 자기 아내를 어, 불사른 그 블레셋 사람들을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합니다. 죽이죠. 살육하죠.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 전체가 이제 일어난 겁니다. 예, 거의 이제 블레셋 나라가 일어나서 왔어요. 근데 유다의 진을 쳤습니다. 왜냐하면 에담 바위에 지금 이제 숨었거든요. 에담 바위. 그러니까 고향으로 피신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마 고향으로 이제 단 쪽으로 가게 되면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해 왔을 때 자기 부모님이나 고향 사람들이 위험에 처하니까 가까운 아마 요, 어, 이 에담 쪽에 이제 숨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치고 이제 있는 거죠. 유다 사람들이 와가지고 왜 우리를 치느냐 그랬더니 이제 너희를 치러 온 게 아니라 삼손 때문에 왔다. 삼손만 보내라. 그러면 우리 물러나겠다. 유다 사람이 삼천 명을 모아서 어, 삼손에게 갑니다. 삼천 명을 모아서 블레셋 사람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삼천 명을 모아서 삼손에게 가는 것이죠. 참 웃기죠. 어, 사사 삼손을 도와 이제 그 삼천 명이나 된 사람들이라면 힘을 모아서 이제 어, 민족의 해방을 맞이하고 블레셋 압제에서 벗어나야 할 텐데 어떤 이런 싸움을 할 생각을 전혀 못합니다. 왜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어, 왜 삼손 일을 만드냐, 어? 긁어 부스럼을 만드냐 하면서 어, 오히려 삼손에게 가서 꾸짖습니다. 원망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린 줄 알지 못하느냐? 예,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려야 되는데 오히려 반문하고 싶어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싶은데 이 유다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의 종임을 자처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이고 누구의 종입니까? 누구의 다스림을 받습니까? 이런, 이런 어떤 이 너무나 안, 안일해져 있는 거죠. 너무나 안주해 있는 거죠. 예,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희미해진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싸우려 들지 않습니다. 싸우지 않아요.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안일해진 거죠. 삼손이 예, 이제 나는 보복한 것뿐이고 어, 그러나 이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라도 어, 유다지파 피해가 안 가게 하려고 이제 결박되어 이제 갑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이제, 이제, 이제 끌려가게 이제 가는 것이죠. 근데 이때 보시면 얼마든지 유다 지파를 멸할 수 있어요. 삼손이 삼천 명이라 해도. 어, 근데 삼손이 에, 나를 너희가 치, 절대 치지 말고 약속만 해라. 그럼 내가 에, 잘 따라가 주겠다. 이렇게 한 것이죠. 어, 이렇게 한 것은 유다 지파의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함이기도 하고, 어, 또 사실은 이제 주적이, 주적이 블레셋이죠. 유다가 아니라. 그래서 어, 불필요한 싸움을 안 하고 자기가 정말 싸워야 할 블레셋 사람과 싸우기 위해서 끌려가 줍니다. 자, 그래서 끌려가 주는데, 예, 그러니까 자신이 싸워야 할 적을 정확히 알고 있는 거죠. 예, 여러분도 영적 싸움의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원수 마귀는 사탄이지, 어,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 사람 뒤에 있는 역사하는 영적인 존재를 바라볼 수 있어야죠. 어, 안 그랬으면 오늘 삼손이 지금 자기를 데려온 유다 지파랑 싸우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행히도 삼손이 자기의 주적을 정확히 알기 때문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불필요한 싸움, 헛된 싸움, 잘못된 싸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끌려가고요. 삼손을 보자마자 블레셋 사람들이 막 흥분하면서 막 달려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 나귀 턱뼈, 새 턱뼈라고 하니까 어 이제 이게 오래된 턱뼈는 이게 어 약해요, 뼈가. 근데 새 턱뼈니까 아주 튼튼하겠죠. 그 턱뼈니까 더 길고요. 나귀 턱뼈니까. 그걸 들고 맨손, 이제 그 턱뼈가 뭐 대단하겠습니까? 근데 그걸 들고 어, 손에 그 잡고 뼈를 잡고 사람을 죽이는데 천 명을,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다는 거죠. 뭐 놀랍죠. 그리고 어, 라맛 레이라 뭐라 하죠? 턱뼈의 산, 예, 턱뼈의 산이라 이름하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큰 승리를 거두고 나서 이제 완전히 탈진 상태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삼손이 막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 목말라서 그때 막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니까 그때 하나님이 한 우묵한 곳에 물이 터져, 터져 나오게 하셔서 그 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름을 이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되죠. 마지막 단락을 보면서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그에게 임했다는 말씀들이나 여기 엔학고레 하나님이 샘이 터지게 하는, 그래서 삼손을 살리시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결국은 삼손이 이렇게 안타까운 모습, 연약한 모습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주체적으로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 주도적으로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다 주고 있다는 거죠. 삼손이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정말 이 승리를 주셨다라는 것을 이제 이런 단어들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자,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먼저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분노의 감정이라는 단어에 좀 우리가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 가지 감정이 있지만 이 분노의 감정, 저도 운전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분노의 감정이 막 일어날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분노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기를 원해요. 감정에 휩쓸리고 어제 또 이 나눴던 말씀대로 사람 말에 휩쓸리고 환경에 휩쓸리고 그래서 그 마음이 막 요동한다면, 그래서 그것에 끌려다닌다면 그것의 종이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말씀에 사로잡히기를 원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어떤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순종하는 열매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영적 전쟁을 하게 돼요. 근데 이 유다 지파 보세요. 유다 사람들이 싸움을 완전히 그냥 어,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싸우려 들지 않아요. 이것이 오늘 혹시 우리들이 영적 전쟁을 감당하지 않고 세상 아니 세상의 즐거움이나 세상의 일에 취해서 분주함에 취해서 그냥 안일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니냐 이 말이에요. 전 요즘 들어 계속해서 드는 마음이 뭐냐면 세상과 벗하여 그냥 하나님 두려워함 없이 죄악들을 여러 가지 죄악들을 서슴없이 짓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의식과 문제의식을 전혀 갖지 못하는 그런 영적으로 이 화인 맞아가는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지금 유다 사람들이 본인들이 영적 전쟁을 감당하지 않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를 모르는 모습들처럼 혹시 우리가 삼손이나 이 유다 지파 같이 이런 그런 무감각해진 모습이 아닌가, 영적으로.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다시금 영적 전쟁을 깨어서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감정이 아니라 말씀에 붙들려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실패하고 넘어지겠지만 능히 그런 우리를 통해서라도 당신의 뜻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실 그 엔학고레 하나님을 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삼손도 유다 민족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소망이 없지만, 사사도 소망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들을 통해서 능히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능력의 주님, 신실하신 주님을 고대하며 소망하며 오늘도 엔학고레 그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해결함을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